한국 의료보험 정말 편리하고 또 비용도 매우 저렴합니다. 한인분들 중에서도 한국 의료보험 종종 이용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오는 7월부터는 한국 의료보험 이용자에 대한 기준이 대폭 강화될 예정입니다. 미 시민권자라도 한국에 6개월 이상 체류할 경우에는 반드시 의료보험에 가입해야 합니다. 전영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는 7월부터 한국에 6개월 이상 체류하면 시민권자나 영주권자도 건강보험에 의무 가입해야 합니다. 한국보건복지부는 외국인과 재외국민의 보험 가입을 의무화하는 건강보험제도 개선 방안을 7월부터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7월 시행 예정인 개정 국민건강보험법에 따라서 앞으로 6개월 이상 국내에 체류한 외국인은 직장가입자나 피부양자가 아닌 경우에는 지역가입자로 당연 가입하게 됩니다.
지난해 12월 6개월 이상 체류해야 건강보험 가입을 허가하는 개정법 시행에 이어 조건을 한층 더 강화시킨 것입니다. 한국에 짧은 기간 머물며 적은 보험료만 내고 비싼 의료 혜택을 받는 행위를 전면 차단하겠다는 것입니다.
한 달 내에 왔다 갔다 한 거에 대해서는 그냥 6개월 국내에 있는 걸로 보는 거고요. 그다음에 예를 들어서 한 달 이상 나갔다. 그럼 이제는 다시 국내에 입국한 걸로 저희가 보고요.
외국인들이 부담하는 건강보험료도 인상됩니다. 7월부터는 한국에 소득이나 재산이 없는 외국인들도 월보험료를 10만 원으로 높이기로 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이런 내용의 암 환자에 대한 지원 등에 관한 일부 행정통보하고 이달 말 시행할 예정입니다.
지난 2017년 기준 외국인 건강보험 가입자들의 평균 보험료는 3만 3천 원 정도였습니다.
개정안은 건강보험에 가입한 암검진 대상자 중에서 이미 사유로 암검진을
한국 정부는 건강보험료를 체납한 외국인들에게 체류 연장 허가와 재입국 등의 불이익을 주는 등 체납보험료 징수도 한층 강화해 나갈 방침입니다.
암을 진단받은 지원 환급하면 국가에서 별도 의료비를 지원받는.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